응, 안녕하세요. 정보농장입니다. 간단하게 이건 그냥, 그냥 재밌는 얘기라고 생각해서 한번 꺼내본 건데요. 제가 이제 워낙 저도 이제 그 다른 사람들 방송들을 많이 보는 편인데, 어떻게 검색을 하다가 추천 영상으로 뜬 분 중에 한 십만 명 정도 되는 그 유튜브 하신 분이 있어요. 저 주식 말고 이제 사업 관련돼서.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저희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전자책을 여덟 권을 내고 아홉 권을 만들고 이제 열 권째를 준비하고 있는데, 뭐 이런 내용으로 해가지고 한번 설마 답변이 올까 해서 이메일을 보냈는데 답변이 오더라고요. 되게 신기했어요. 그런데 이제 나갈지 안 나갈지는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과연 지금 그 전자책 관련 컨텐츠 이런 게 이제 되게 좀 식상한 주제라 가지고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, 그냥 글을 빨리 쓰는 거 이런 걸 얘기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거기도 이제 콘텐츠를 만드는 데 있어서 또 조회수를 끄는데 도움이 되는 내용을 해야지 시간 낭비가 아니니까. 왜냐하면 되게 신기한 게 이제 그 출연하는데 돈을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 비용 안 받는데요. 그러니까 무언가 좀 이렇게 자기를 좀 알리고 홍보가 필요하다고 하신 분들은 그냥 과감하게 구독자 받는 유튜브들 한번 이메일 한번 보내보세요. 회신 오는 경우 있어요. 아, 그리고 제가 또 추가로 후일담인데, 그 전자책 홍보 때문에 이제 몇 번 한번 이메일 보냈는데 답변이 오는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. 어떻게 이렇게, 어떻게 이제 홍보해주면 되냐, 뭐 비용은 얼마로 하면 되냐. 되게 신기했어요. 저보다 이제 구독자 많은 분들도 그런 거 제안 보내는 거는 회신이 잘 오더라고요. 그런데 또 어떤 분들은 워낙 이제 문의가 많이 와서 그런지 이메일 보더도 보지도 않고 씹혀요. 어떤 분들은. 참 신기해요. 이거, 이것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그 확률 게임이랑 똑같은 건데, 주식도 이제 확률 게임인데 그런 식으로 이제 세일즈 관련된 어프로치 하는 것도 확률 게임이 돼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또 전자책 관련돼서 또 얘기 또 할 게 있는데, 제가 이제 전자책을 하다가 좀 재미가 없어가지고 종이책도 만들어 봐야겠다 해가지고 주말에 사백 군데 출판사한테 이메일을 한번 보내봤어요. 그런데 회신이 삼 퍼센트가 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열두 군데가 왔어요, 답변이 온 게. 그런데 그 중에서 제대로 된 거는 이제 한 네 군데 정도 검토해보겠다, 네 군데. 자기네들은 이제 이메일을 안 받으니까 다른 경로로 사이트에 가입해가지고 등록을 해라. 이게 네 군데. 그 다음에 자기네랑은 장르가 안 맞으니까 못한다, 뭐 이렇게 해서 있었는데요. 하여튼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주식하는 것도 똑같아요. 어떻게 보면 그런 그 확률적인 관점으로 하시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차트 자리랑 뉴스를 봤을 때 될 건지 안 된 건지를 판단을 잘 해서 들어가야 됩니다. 그거는 이제 저도 이제 다양한 경우의 수에 대해서 전자책을 집필하면서 정리했는데, 그것도 한번 이제 영상으로 하나 만들어서 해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
어쨌든 저는 웬만하면은 추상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고 다 직설적으로 이제 경험적으로 이제 다양한 걸 많이 해봤기 때문에 직설적으로 바로바로 이해할 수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걸 목표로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십만 명 유튜브 출연 신청했던 거 관련 내용들을 공유를 해 드려봤습니다. 혹시 이제 자영업이나 홍보나 이런, 이런 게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제가 했던 걸 참조를 해보세요.